대출을 받으려면 항상 걱정되는 변동금리와 고정금리, 한번 받으면 몇 년은 사용할 텐데 어떤 것을 골라야 후회가 없을까요? 오늘은 어떤 상품을 고를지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흔히 변동금리라고 한다면 대출 실행 후 육 개월 혹은 일 년마다 금리가 변동되는 상품을 말합니다. 그리고 고정금리는 중도상환 수수료가 사라지는 삼 년을 기준으로 이 기간 이상 금리가 변동되지 않는 상품들을 고정금리 상품이라고 합니다. 고정금리에도 다양한 유형이 있습니다. 만기 고정금리, 혼합형 고정금리가 그 예시가 될 수 있는데요. 만기 고정금리는 대출 만기 시점까지 금리가 쭉 유지되는 상품이며 장기 고정금리라고도 부릅니다. 혼합형 고정금리는 변동금리와 고정금리의 특징을 섞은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삼 년 혹은 오 년 동안 금리가 고정된 이후 고정기간 종료부터 육 개월이나 일 년 변동금리로 상품이 전환됩니다. 이 경우 고정금리의 기준금리와 가산금리 체계도 완전히 바뀌며 다른 상품 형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상품의 기준금리를 금융채의 가산금리 영 점 칠 퍼센트로 대출을 실행했어도 변동금리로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코픽스 플러스 일 점 이 퍼센트로 상품이 변경됩니다. 갑자기 금리가 크게 올라 놀랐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마 대부분 이 경우에 해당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상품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디에스알에 따라 먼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 이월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도입됐습니다. 내 소득 대비 받을 수 있는 최대 대출 한도를 제한하는 규제인데 이번 스트레스 디에스알부터는 받을 예정인 대출의 변동 주기에 따라서도 스트레스 금리 적용 범위가 달라졌습니다. 변동 주기가 짧을수록 더 높은 스트레스 금리가 가산되고 변동 주기가 길수록 더 낮은 스트레스 금리가 가산되죠. 만약 내 소득 대비 최대한 많은 금액을 받고 싶다면 변동금리를 포기하고 고정기간이 긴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금리죠. 은행연합회에 공시된 시중 오 대 은행을 보겠습니다. 케이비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엔에이치농협은행의 당월 최저금리를 가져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근 은행에서 판매되고 있는 대출 상품은 변동금리 상품보다 고정금리 상품의 금리가 더 낮게 형성돼 있습니다. 물론 금융사마다도 차이가 있지만 변동금리 상품의 금리가 낮은 경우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죠. 변동금리를 선택하는 이유가 있다면 앞으로 금리가 낮아질 거라는 예측을 하기 때문일 텐데요. 아직 언제 얼만큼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일 퍼센트의 금리를 더 많이 받는다는 것은 설득력이 다소 떨어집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나라는 급격한 기준금리 인상 시기를 경험했습니다. 가계부채가 많은 우리나라에게는 너무도 큰 위험 부담이 찾아온 시기였죠. 이에 지난 사월 금융감독원은 은행권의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 목표 비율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은행은 해당 목표를 이행하기 위해 굳이 변동금리 상품의 금리를 낮출 필요가 없죠. 당초 높은 가산금리가 책정돼 있는 변동금리 상품을 이용하는 메리트가 사라지게 된 겁니다. 대출금리가 낮아지기 위해선 기준금리가 낮아져야 하고 또 이를 기반으로 대출금리의 기준금리가 되는 금융채, 국고채 등 채권금리가 낮아져야 합니다. 지난 삼월까지만 해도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언급하던 미 연준 파월 의장은 한 달 만에 기준금리 인하가 늦어질 것이라고 스탠스를 바꾸었습니다. 이유는 바로 인플레이션에 있습니다. 미국이 기록적인 기준금리 인상을 펼쳤던 원인은 무섭도록 올라간 물가 상승률이었습니다. 금리 인상 후 물가 상승률은 안정적인 선으로 유지가 되었었고 고용률 또한 호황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중동 리스크 등으로 인해 물가 상승률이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꺾이게 되었죠. 가뜩이나 미국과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는 이 퍼센트 차로 역전 현상이 발생한 상황이라 우리가 받는 대출금리가 낮아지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일반적으로 대출 실행 후 삼 년이 지난 시점에 중도상환 수수료가 전액 면제됩니다. 다른 대출로 갈아타더라도 인지세와 채권 매입비, 말소비 정도 금액을 제외하곤 비용이 들어갈 것도 없죠. 안전하게 고정금리를 사용한 뒤 삼 년이 되는 시점에 대출을 바꿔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시중에 판매되는 상품의 금리차나 글로벌 경제 시장 상황을 두고 봤을 때 현재는 변동금리를 받는 장점이 크게 줄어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개개인의 상환 계획이나 조건에 따라서 변동금리를 사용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백여 개의 대출 상품을 만나볼 수 있는 뱅크몰에서 나에게 적합한 다양한 상품을 비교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팽빠!
What you want, what you need. Let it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